네, 이 사주를 해설해 봅니다. 갑인년에 태어나서 정묘월, 갑인일, 병인시에 태어난 건명 남자 사주입니다. 갑목일주가 묘월에 인시에 태어났는데 목이 무려 여섯 개, 화가 두 개, 여덟 자가 됐습니다. 사주팔자가 정말로 특이한 사주인데 <clears throat> 현재 운이 서른일곱 살 신미대운을 살고 있습니다. 본인은 마흔여섯 살인데 마지막 대운을 살고 있는데 올해가 기해년, 어, 이 사람이 십육 년부터 모유충이 있어서 일이 꼬이기 시작했다. 관재수가 있으면서 어, 무술년으로 넘어왔는데 무술년 술미형이 있어서 관재수가 심해가지고 올해 기해년으로 넘어왔는데 어, 돈을 빌려줬는데 그걸 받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재판도 했고 상대방이 명의를 다 돌려놓으니까 받기가 엄청 어렵다. 네, 법의 모순점이죠. 다 재산을 돌려놓으면 어떻게 방법이 없는 거예요. 알면서 못 받는 거죠, 그게. 근데 그걸 재판에서 또 다시 할 수는 있지만 이기야 되는데 이기가 쉽지가 않는 거죠. 명예가 있으면 아주 쉽게 재산을 찾을 수가 있는데 그렇지 못하고 어, 자기 집, 집까지 에, 사업체까지 그런 걸로 인해서 영향을 받아서 어, 압류가 들어온다까지 하니까 이제 문제고 가정 풍파까지 생기죠. 어, 여기서 이제 그 배우자가 없는 사주인데 에, 문제가 됩니다. 갑인일주는 배우자 흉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 나가 내가 목으로 태어났는데 내가 여섯 개나 되니까 힘이 강하다. 추진력이 대단하다. 욕심이 많다. 배려심이 부족하다. 양보할지 모른다. 등등 여러 가지를 다 가지고 태어난 겁니다. 지나친 겁니다. 음양이 목화 토금수가 어느 정도는 적절히 섞여야 되는데 이거는 목하고 화하고 둘밖에 없어요. 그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동안에 운이 글도 다소 좋아서 자기 하는 일이 상당히 성과가 있어서 잘 해왔다. 근데 이렇게 운에서 치니까 문제가 된다. 근데 지금 운이야 그래도 봐줄만 합니다. 앞으로 운이 사십칠 대운이 이 사람이 내년부터 옵니다. 그러니까 임신 대운은 정말로 문제가 됩니다. 임신 대운에 이 사람 죽는단 말 나옵니다. 예, 간이 깨진다, 풍지박살이 난다, 부도가 난다, 내 건강이 문제다, 교통사고가 문제다. 그래서 이 사람이 사십칠 대운이 바로 앞뒀습니다마는 큰 문제가 됩니다. 무시무시한 운이 앞에서 기다리고 있어서 이걸 어떻게 견딜라는가 모르겠습니다.
예. 한 번, 한 번 해도 그 파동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세 번씩 하니까 더욱더 문제가 되는 거예요. 아이고, 걱정됩니다. 그동안에 참 잘해왔죠. 근데 앞으로 이십 년 임신 계유 살아가려면 어마어마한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육십칠 후반에 가서 갑술대운은 또다시 좋아지는데 거기까지 가기까지가 너무너무 어려워서 이십 년 동안에 풍지박산 날 걸로 봅니다. 상당히 문제가 됩니다. 걱정이 많이 됩니다. 지금, 지금 사사건건은 문제가 안 되고 앞으로는 본인 건강도 챙겨야 됩니다. 저렇게 한 가지 글자가 많으면 에, 문제가 운이 나빴을 때 건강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목이 지나치게 많으면 신경계, 뼈, 간이 나쁘다고 그러는 거예요. 거기다가 또 이제 많이 역마살이 세 개씩 가졌으니까 교통사고를 조심해라. 밖에 나가서 사고 당한다 그런 거예요. 큰 문제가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운이 좋았는데 운값을 했다. 근데 기본적으로 이 사람 사주가 너무너무 흉합니다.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예. 그동안에 좋아서 떵떵거리고 살아왔는데 그걸 모르고 그냥 마냥 좋을 줄 알았죠. 그냥 돈이 좀 있으니까 남을 빌려줬다. 빌려주는데 그 부채 송환이 안 된다. 상환이 안 된다. 그 과정에서 상대방이 작업을 해가지고 재산이 없다. 그걸 찾기가 힘들다. 재판에서 이겼다. 이기면 뭐합니까? 그 사람 재산이 명예자가 없는데. 음, 상당히 어려운 봉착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대운이 나쁜 걸 보니까 무지하게 흉으로 보여서 건강하고 사고사가 문제됩니다. 여기까지 합니다. 구독을 좀 부탁합니다.